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Auto Trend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첨단 전략 미사일로 손꼽히는 2026형 현무 C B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미사일은 뛰어난 정확도와 강력한 사거리로 한국형 3축 체계의 핵심 전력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으며 주변국들의 관심 또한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현무-III B 미사일의 특징, 성능, 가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무-III B 미사일의 개발 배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무 트라이 시리즈는 대한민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순항미사일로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자주국방 체계의 일환으로 시작됐습니다. 기존의 현무 대사레이 A형은 500km의 사거리를 자랑했지만 사레리 B형은 성능이 대폭 향상되어 1000km 이상의 사거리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반도 전역은 물론 일본, 중국, 러시아 일부 지역까지 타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전략적 의미가 상당하죠. 현무-3B 미사일의 가장 큰 특징은 고체 연료 기반 추진체를 사용해 발사 직후 고속 비행이 가능하며 추적 및 요격이 어려운 저공 침투 방식을 차용했다는 점입니다. 지형 추적 비행 기술을 통해 적의 레이더망을 피해 숨은 채 목표에 접근할 수 있으며 GPS와 관성 항법 장치를 결합한 복합 유도 체계를 사용하여 표적 오차 범위를 수 미터 이내로 최소화했습니다. 이러한 고정밀 타격 능력은 정교한 군사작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현무 테라이 B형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운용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산악 지형에서도 쉽게 이동하고 은닉할 수 있는 이동식 발사차량 TEL뿐만 아니라 잠수함 수직 발사관에서도 발사가 가능해져 적의 전략기지를 기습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특히 잠수함 탑재형의 경우 적의 레이더와 위성 감시에 노출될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 전술 가치는 더욱 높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술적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 길이는 약 6m, 직경은 0.5m, 무게는 약 1,500kg 내외로 알려져 있으며 탑재 가능한 탄두 중량은 500kg입니다. 이 탄두는 고폭탄 외에도 관통탄두 등 각종 임무에 적합한 형태로 교체 가능하여 지하시설, 벙커, 공군기지 등 다양한 표적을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전자전 대응 기술이 탑재돼 정밀 타격 능력을 유지하는 동시에 전파 방해에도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현무-III B 미사일의 도입으로 대한민국은 보다 적극적인 억제력과 선제 대응 능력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특히 이 미사일은 한국형 3축 체계 중 킬체인과 대량 응징보복의 핵심 무기체계로 분류되며 적이 공격 징후를 보일 경우 이를 선제적으로 무력화시키거나 공격 이후 즉각적인 보복 타격을 감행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이러한 전략자산 확보는 국가안보와 직결되는 만큼 국방과학연구소와 방위사업청이 지속적으로 성능 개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무-III B 미사일의 정확한 가격은 군사기밀에 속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한 발당 약 15억 원에서 20억 원 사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발사 차량 시스템 및 지휘 통제 장비까지 포함한다면 전체 체계 구축 비용은 훨씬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전략무기에 투자하는 것은 억제력 강화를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며 앞으로도 대한민국은 첨단 무기 체계 확보를 지속할 전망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현무-III B 미사일을 실전 배치 중이며 앞으로 수십 기 추가 도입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블록 업그레이드를 통해 사거리 2000km 이상, 정확도도 더욱 향상된 차기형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주변 국가에도 큰 메시지를 주는 동시에 국제사회에서도 대한민국의 국방기술력이 세계적인 수준임을 입증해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2026형 현무-III B 미사일은 강력한 타격 능력과 정밀도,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운용 유연성까지 겸비한 대한민국 대표 전략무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자주국방을 위한 기술 개발이 계속될 것이며 현무 시리즈는 그 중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오늘은 2026 현무 테라이 B 미사일의 성능과 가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Auto Trends 채널은 최신 무기체계 뉴스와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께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